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빵천동 남천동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남천코오롱, 남천자이, 금호어울림, 남천더샵 이렇게 주요 단지들이 있는데 그 단지들을 이번 삼익비치 재건축하고 어울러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남천역 일 번 출구 해가지고 일로 코오롱 하늘채로 올라오는 이 길에도 똑같이 학원가가 이렇게 있거든요. 남천자이도 그렇고 남천 코오롱 하늘채도 그렇고 이렇게 거의 한 평지급의 수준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빵천동 해가지고 빵집의 성지들도 많습니다. 이 학원가들 쭉 보시면은 우리 대구 수성구의 만촌동에 있는 학원가들, 그 다음에 광주 봉선동에 있는 학원가들하고 우리 부산에서 가장 비슷한 학원가들이 모여 있는 곳이 여기 남천동 학원가거든요. 우리 부산 하면은 해수동, 해수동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 이런 식으로 어떤 반응의 순서도 그런 식으로 전통적으로 왔다라면 이천이십삼 년 반등장부터는 수영, 해운대, 그다음 동래 이런 식으로 급지 반응 순서가 수영구부터 이제 올라온 게 조금 특징인데요. 이번 부산의 반등장의 어떤 시작이 남천동을 주축으로 해서 이제 올라왔다는 게 특징인데, 그 주요 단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앞에 보이는 남천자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신축 입주를 했는데, 그 남천동은 사실 신축이 상당히 부족했었거든요. 남천 금호 어울림이 있는데 그 남천 금호 어울림이 세대수가 좀 작고 좀 국평 위주가, 위주가 되다 보니까 시세를 리딩할 만한 그런 단지는 못 됐고, 천 세대 가깝게 브랜드 대단지가 나오면서 또 고급화되어 있는 단지로 남천자이가 나오면서 그 부산의 상승을 주도한 그 아파트, 그 단지입니다. 저 앞으로는 삼익비치 바로 보이죠. 삼익비치 그 뒤쪽으로 해서 남천자이, 그 다음 남천 코오롱 하늘채 해가지고 요 삼거리에 이렇게 따다다닥 이렇게 붙어 있다. 요 붙어 있으면서 마지막 퍼즐인 남천자이가 올라오면서 신축발로 상승을 견인해줬고, 바로 옆에 남천 코오롱까지도 이제 이어지다가 좀 끊긴 느낌이 좀 있습니다. 국평이 십삼억 구천까지 신고가가 터지면서 원래 부산의 부촌이었던 자존심을 지켜내고 서른한 평임에도 불구하고 십삼억 오천까지 찍었다라는 거죠. 더 중요한 건 그 신고가의 주역들이 그렇게 광안대교 뷰라든지 A급 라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제 고가 거래들이 나오면서 야, 시장이 살아있구나 해가지고 작년 시월달 대출이 막히기 전까지 어떤 상승을 주도했던 그 남천자이입니다. 태박이랑 사전점검 할 때도 왔었지만은 안쪽에 보세요. 이게 커튼월 룩 해가지고 이게 쫙 올라와 있는 이 모습. 그리고 실제 단지 안에 들어와 보면 단지 널찍널찍하고요. 최근 요즘에 그 사 세대 신축 마감재를 적용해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갈매길이 또 안에 있습니다. 남천자이 갈매길이라고 일로 가보시죠. 최근에 국평이 십이억 이천팔백만 원짜리 거래가 나왔거든요. 십일월 달에. 바로 이동입니다.
요 백이 동 요쪽 라인이거든요. 요 십이억 이천팔백이 나온 게 이 라인이거든요. 그죠? 뒷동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십이억 이천팔백만 원. 야, 대박 아니겠습니까? 거의 뭐 진짜 부산의 어떤 국평의 대장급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저력을 가진 곳이고, 광역시 이하는 다른 거 보지 말고 학군지다, 투자의 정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도, 그리고 역세권이면서 바다 조망이 나올 브랜드의 사 세대 고급 단지, 그 모든 것을 다 갖춘 단지가 바로 이 남천자이입니다. 이 남천자이가 사실 좀 까이는 요소가 좀 있는데 조금 꼬바이지 않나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근데 아래쪽에 삼익비치 쪽에서 올라오는 그쪽에 좀 고, 고바이긴 한데 사실 사람들 글로 안 다니거든요. 거의 평지급으로 이렇게 올 수가 있다는 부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남천도 학원가를 바로 앞에 누릴 수가 있는 이 부분. 앞에 보이는 개방감이 나오면서 저쪽이 이기대 쪽 어, 조망을 할 수가 있고, 저 멀리로는 아이파크 제니스도 이제 보이는데 앞에 삼익비치 결국은 이제 재건축돼서 이제 올라오면 아무래도 일부 조망을 좀 가릴 수 있는 그런 라인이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신고가 찍었던 라인이 로얄 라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 뒤쪽 보시면은 요 백육 동 뒤에 이제 백칠 동 보이죠, 저게. 백칠 동의 일 호 라인이거든요. 지금 백육 동에 동에 가려가지고 일 호 라인은 지금 보이지 않는데, 거기서 보는 view가 이렇게 쭉 나오는 요 view 두 개까지 풀로는 안 나와도 한 개 조금 더 넘어가게끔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 라인이 지금 신고가 찍었던 십삼억 구천 라인, 아마 일부 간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알고 있으면서도 매수했다라는 거. 이렇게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지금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반대편으로 보이는 W. 최근에 제가 W 안내를 좀 많이 가고 있어요. 수영구에서 흐름을 그대로 받는 곳이 바로 W거든요. 그 W도 지금 오십 평대 이십오억 전후의 매물들이 지금 또 가격이 좀 괜찮은 구간이라서 중개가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 대연 서밋 있죠. 대연 서밋은 이제, 이제 비과세 구간이기 때문에 입주를 작년에 잘 했고 입주장을 잘 막은 대연 서밋 그 앞에, 저 앞에 메가마트가 뉴비치 뒤쪽으로 해가지고 공터가 아마 보일 거예요. 그쪽에 지금 남천 서밋이 지금 올라올 예정에 있습니다. 신규 분양하는 단지에서는 가장 핫한 관심 단지이지 않을까. 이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는 센텀 르엘도 분양 예정을 하고 있지만 요즘에 롯데 상황이 안 좋다 해서 좀 밀릴 수도 있는데, 그 남천 서밋 같은 경우에도 평당가가 한 사천에서 한 오천 사이, 르엘도 사천에서 오천 사이 비슷비슷한데 하이엔드 단지로 대연 서밋 붙어서 올라오기 때문에 아마 올 상반기에 할 수 있을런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남천 서밋이 고분양가 평당 사천에서 오천 정도 나온다 하더라도 분양 실적은 저는 괜찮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부산에서 상징적인 부촌이기도 하고 학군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남천동의 어떤 이름만 가지고도 어떤 분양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에서 지금 남천자이 뒷동의 저, 저가 매물들도 지금 십삼억 언더로 지금 나오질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남천 더샵이라고 호가 방어를 십억 언더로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 반년 이상 지속되다 보니까 하락 압력이 없는 상태이다 보니 남천자이, 남천 더샵의 신축 반응이 왔고, 그 다음에 카오소장이 추천하는 입지 좋은 준신축, 예, 입지 좋은 구축으로 지금 흐름이 넘어갈 타이밍이거든요. 최근 시장을 봤을 때 그 다음 흐름으로 넘어갈 수 있는 남천코오롱하늘채, 이 단지를 오늘 한번 다루어 볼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들면서 지금 뭐 정치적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연말 연초에 손님들 문의나 시장이 좀 많이 가라앉긴 했어요. 좀 많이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일수록 또 시장을 한번 더, 더 봐야 된다라고 기회를 볼 수 있는 곳이 상급지의 대형이 지금 타이밍적으로 진입하기에 아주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에 또 뜨거운 핵감자 삼익비치, 야, 말해 뭐 얘기했습니까? 구십구 층 요번에 특별건축구역 통과되면서 시세가 이제 스물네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칠억 하던 게 구억까지 올랐, 단기적으로 한 이억씩 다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도 삼익비치도 대형 같은 경우에도 거의 한 십구억 가깝게 지금 거래가 지금 나고 있고요. 물건 상황도 이렇게 계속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그 다음 넘어갈 곳이 또 남천코오롱 하늘채라.
옛날에도 잘 사는 동네였나요?
삼익비치는 최고 잘 사는 동네죠. 부산에서 남천동, 어, 너그, 너그, 너그 아빠 어디, 어, 뭐 이거. 물론 특별계획 건축구역 하면서 재건축이 좀 지연되는, 좀 늘어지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설계하는 데만 해도 또 일 년 더 추가될 수 있거든요. 물론 빨리 한다고는 하지만 이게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재건축이라는 것이.
소장님한테도 삼익비치 문의가 많이 왔나요?
삼익비치 중개를 했었죠. 예, 작년 여름에 바빴습니다. 그래가지고 호가가 또 올라 있는 상태에서 좀 늦게 전화 오신 분도 계셨고, 또 빨리 전화 오셔가지고 또 적절하게 타이밍 좋게 사신 또 선생님들도 계셨고, 삼익비치가 갑자기 상승하면서 물건이 동이 났을 때 남천 금호 어울림까지도 갔었거든요. 남천 금호 어울림 칠억대에서 전세가 한 삼, 사억 정도 해가지고 한 삼억 정도 투자금으로 갭투들이 많이 들어갔었습니다. 거기에서 또 물건이 동이 나니까 뉴비치까지도 갭투자들이 좀 들어갔거든요. 삼익비치가 반응이 오면서 투자금이 많이 필요한 신축, 남천 자이, 남천 더샵은 못 건드리니까 못 가고, 삼백삼십만 광역시의 최고 일 급지 남천동을 칠억대에 매수할 수 있다. 이 메리트 하나만 가지고 남천 금호 어울림을 이제 선택해서 투자를 했다라는 거. 아, 그게 좀, 좀 센세이션했던 부분이었죠. 자, 남천 자이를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남천 코오롱하고 이어지죠. 어, 급지상으로는 거의 동일하다 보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무리 신축이라지만은 국평이 지금 십삼억 구천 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 오십오 평이 <laughs> 오십오 평이 십이억 오천 십삼억 한다라면 사실 좀 싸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고민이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작년 하반기부터 코오롱 하늘채 오십 평대 대형 방 네 개짜리 매수 적기다라고 말을 하고 있었지만 다들 그렇습니다. 요즘에 내 집이 안 팔리니까 대형으로 또 못 가는 거죠. 대형 수요들은 꽉 있는데 내 집 국평이 팔려야지 또 대형으로 갈 거 아닙니까? 무주택자나 신혼부부가 처음부터 대형을 선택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지들의 대형 단지들이 지금 눌림목 구간에 있다는 겁니다. 남천 코오롱은 이천구 년식 어, 올해로 이제 십육 년 차로 들어왔고요. 구백팔십칠 세대에 대형 세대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 대수가 일 점 구사 대. 바로 옆에 남천자이도 그 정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서른네 평부터 어 육십 평대, 구십 평, 백 평대도 있는데 가장 많은 평대가 사십팔 평, 그 다음에 오십오 평이 이제 주력 세대이기 때문에 단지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어때요? 쾌적하고 널찍널찍하고 공원 컨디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구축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지하 주차장, 지상 주차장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엘베가 외관 상태나 구조 상태도 마찬가지고 샤시도 마찬가지고 준신축 단지로 볼 수 있는 남천자이 코오롱 하늘채 뒤쪽으로 금호 어울림까지 쫙 이렇게 관통되죠. 금호 어울림이 사실 사백 세대 정도 단지 수가 작지만 한 단지 효과가 나오는 거죠. 남천 코오롱하고 금호 어울림은 다른 단지라고 보기보다는 같은 단지의 어떤 다른 동으로, 금호 어울림이 한 구 평 위주기 때문에 남천 코오롱 천 세대랑 금호 어울림 사백 세대, 천사백 세대 정도 그냥 대단지 한 단지로 보는 것이 더 좋다는 거죠.
이 세 아파트 간의 다- 갈아타기 수요들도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겠네요.
아, 맞습니다. 아, 질문 좋습니다. 우리 박 피디. 지금 최근에 삼익비치 실거주자들 아직 많거든요. 거래가 많이 났잖아요. 삼익비치 팔린 실수요자들이 남천 코오롱으로 그렇게 많이 왔답니다. 금호 어울림에서는 국평 위주다 보니까 좀 아이들이 크면 여기 학군지잖아요. 남천 코오롱으로 또 갈아타게 하고 요 안에서도 이렇게 선순환 되는 구조가 나옵니다. 구축이라서 조금 걸린 분들은 남천 더샵으로도 신축으로 간단 말이에요. 남천 더샵이 도로랑 분리되어 있지만 남천 더샵은 남천 더샵 나름대로 또 여기 상권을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가까운 편리성이 있거든요. 그쪽이라고 처지지가 않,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방 가격 지지를 금호에서 맡아주고 신축 두 단지가 리딩해주니까 부산에서는 뭐 해운대를 넘어선 그런 상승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이번 장은 이 남천동이 계속해서 주축으로 가지 않을까. 해운대를 넘어선 단연 일 급지다라고 어떤 자리매김을 할 수도 있는. 안녕하세요, 사장님. 남천 코오롱 하늘채 오십오 평 광안대교 주탑이 하나 보입니다. 심지어 와, 야, 여기가 원래 디귿자인데 없애고, 와, 이거 큽니다. 이거 이거 없앨만 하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카오소장 방송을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